이 천도에 대한 정확한 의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기존의 무당, 무당들이 이렇게 천도를 하지도 못하면서 해준다는 거를 그때서 알게 되고, 제가 왜 타신 천도제를 받게 되었느냐 하면, 왜 제, 저한테 타신, 타신이 그렇게 많이 붙어 있게 되었느냐면, 물론 이제 첫 시작은 아기 때 부모님이 이제 저도 장례식장에를 이제 부모님 데려가서 그때부터 큰 타신이 붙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었고요. 그 이후로는 집안에 어, 큰 문제거리가 있어서 아버지가 그 오빠 문제 때문에 오빠가 이렇게 빙의처럼 그런 문제로 고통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음, 집을 다 팔아가며 아버지가 여기저기 용하다는데 절이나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굿을 많이 해왔었어요. 그래도 해결이 안, 안 되던 끝에 제가 우연히 어, 직접 알게 된 어떤 무당이 있었어요. 그 무당이 어, 국가급으로 굉장히 큰 무당이었는데 그제서 이제 오빠가 조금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가 정착지인가 보다 생각을 하고 어, 그쪽에 이제 먼저 올인을 하다시피 했었는데 정작 해결돼야 될 문제는 어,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우선, 우선 급한 불은 꺼져도 해결이 돼야 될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그때로 그냥 멈추고 말더라고요. 어, 무당 중에서는 그 무당 외에 더 잘하는 무당이 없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 무당이 죽을 때까지 제가 함께 살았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 그 무당이 죽고 나서 근데 뭐 몸이 너무너무 아프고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대학병원을 가도 해결이 안 되고, 예, 그러던 끝에 다른 무당한테 또 굿을 한 거예요. 네. 어, 근데 이제 더, 더 뒤집어지고 이거는 이제 뭐, 어, 좀 어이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무당한테 굿을 했으면 뭔가는 좋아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하루 이틀이라도. 근데 그 다음 날부터 더 많이 뒤집어지면서 감당이 안, 안 될 정도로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했더니 주지스님, 태명혜우 주지스님 블로그가 있는 거예요. 거기를 우연히 이렇게 읽어봤더니 아, 바로 여기구나. 예. 이렇게 해결이 안 된 문제, 이제 이 천도에 대한 정확한 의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기존의 무당, 무당들이 이렇게 천도를 하지도 못하면서 해준다는 거를 그때서 알게 되고, 이제 유튜브를 다 보면서, 체험 유튜브를 보면서 제가 용화사를 달려왔거든요. 어, 허리가 너무 아픈데도 이렇게, 어, 여기밖에 답이 없다는 그런 이제 믿음으로 달려왔는데, 용화사에 옴으로 해가지고 인등하고 연등하고 급하게 이제 조금 있다가 부모님만이라도 천도를, 천도제를 드렸는데 금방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예. 어, 너무너무 이게 극과 극이어서 기존에 겪었던 거, 아버지 때부터 제가 겪었던 그 무당, 무당들의 어, 그런 저기들이 부처님이 천도해 주시는 거와는 완전히 다르니까 너무, 너무 제가 충격을 먹은 거예요. 네, 너무 놀라웠어요. 예, 천도제를 받고 그간에 그렇게 해결이 안 되던 문제들이 다 해결이 돼버리니까, 네, 어떻게 이 얘기를 안, 안 해드릴 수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그 무당으로 인한, 음, 타신들이 저한테 다 붙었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힘든 천도제를 해 주시게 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디에도 답이 없는 거예요. 무당도 그렇고, 어, 일반 절, 절에도 그렇고 똑같은 형태만 살짝 틀릴 뿐이지 근본적인 거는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그 염불이나 바라춤이나 이런 걸로 천도를 하기 때문에 전혀 해결이 될 수가 없고, 미륵 부처님의 광명의 빛으로만 천도가 된다는 것을 너무 명확하게 알게 되었죠. 네, 너무너무 가슴이 벅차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요. 그래서 이 태양의 빛이나 산소가 없다면 모든 생명체는 한순간도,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천도도 그렇고 수계도 그렇고 이걸 받은 사람이라면 더더욱 우리의 이 영체가 공사상으로 음, 끝없이 재불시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미륵 부처님께 끝없는 연기를 해나가는 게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 태명혜우 주지스님께 감사드립니다.